미국이 아쉬운 게 산업적으로 봤을 때 두 군데예요. 그게 조선이고요. 또 하나는 원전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못하는 비즈니스를 갖다가 실제로 지금도 하고 있고 구체화할 수 있는 모든 value chain을 갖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점에서 봤을 때 원전에 대한 기대는 아직은 가지고 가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거죠. 근데 이제 원전의 맹점은 뭐냐면 사고가 안 나야 되는데 사고가 한번 나버리면 갑자기 이게 또 확 바뀔 수가 있죠. 바이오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다. 근데 바이오는 한 가지 변수는 또 있는 게 대주주 요건. 대주주 요건을 만약에 10억으로 줄인다. 이건 영향 받을 수 있어요.
원전주 이슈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웨스팅하우스와 원전 계약 이슈가 크게 있었는데요. 해당 이슈의 배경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웨스팅하우스가 항상 우리나라 원전, 그러니까 그 팀코리아가 해외에서 수주하려고 그러면은 꼭 딴지 걸어가지고 발목 잡고 그러면서 로열티를 받아내고 그래서 이제 애를 먹였는데, 사실 이번에도 체코 계약할 때 끝까지 발목을 잡고 물고 늘어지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한수원에서 가가지고 계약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계약한 것까지는 다 알려졌었는데 그때 사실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을 나눠 가지고 계약한다. 뭐 50년 뭐 계약 이런 건 몰랐고, 사실은 지역을 나눠 가지고 유로존 같은 경우는 그 체코를 제외하고는 다 웨스팅이 가져가고 영업 바운더리를 우리는 뭐 아프리카라든지 뭐 중동이라든지 뭐 이렇게 나눴다라는 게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대통령 방미하기 전후에 가지고 원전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되면서 노예 계약이다. 2천억 이상 로열티를 줘야 되고 뭐 기자재 구입하려면 그 구입 비용까지 하면 뭐 조 단위를 줘야 되고 그 계약이 50년 계약에 지역도 보니까 알짜는 다 저쪽에 주고 우리는 뭐 이랬다라는 이제 기사화가 되고 막 자극이 되니까 주가 확 박살났었잖아요. 저도 되게 기분 되게 안 좋았었어요, 사실은 그때. 근데 그때 제가 그래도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지나가고 있었는데 이틀째인가 주가가 넥스트레이드에서 시간 외에서 저녁 때 5만 100원인가까지 빠졌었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리고 뭐 현대건설 뭐 이런 회사들도 막 주가 급락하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그 직전에 멀쩡할 때 6만 7천 원 막 이러고 있다가 빠진 거니까 순식간에 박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전이 걔들만 빠진 게 아니라 뭐 한전까지 포함해가지고 다 작살이 났으니까 뭔데 하고 이제 내용을 보니까 한편으로는 좀 답답하고 좀 그랬는데, 때마침 이 원전 웨스팅하우스하고 계약 조건을 좀 정리해 놓은 채널이 있어서 거기서 내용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 TMB 폴리오라고 하는 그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제 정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그걸 제가 갖고 왔는데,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계약 조건에서 문제가 됐던 첫 번째는 웨스팅하우스하고 50년 장기 계약. 저도 이건 왜 50년 장기 계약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통 소위 특허 관련해서도 특허 기간이라는 게 이렇게 안 긴데 뭘 이렇게 50년까지 왜 그랬지라는 좀 의문은 드는데, 두 번째 이제 원전 한 기당 2,400억 규모의 기술 사용료, 이거 로열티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사실 이제 한 기당 금액이 뭐 수조 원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 보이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거에다 더해 가지고 웨스팅하우스를 통해 가지고 9천억에서 1조 원 수준의 물품 용역 계약을 했다 하니까 이걸 퉁쳐버리니까 그 수주 한 번 할 때마다 1조 원 이상의 돈이 나가잖아. 그럼 뭐 돈이 남아? 이런 식의 이제 논리가 됐었던 거죠. 근데 요 뒤에 거는 사실은 뭐 웨스팅하우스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기자재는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앞에 포커싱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제 SMR 수출 시에도 웨스팅하우스 검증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이제 한수원에서 새로운 모델을 개발을 했을 때 우리가 직접 수출을 하기 전에 항상 오케이, 우리하고 상관없어 라고 하면은 가능하고, 야, 이건 좀 곤란한데 하면은 또 로열티에 걸리고 뭐 이런 구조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이거는 한수원의 문제인 거지 사실은 기자재 업체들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구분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그 SMR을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을 때 그거를 가지고 나갔을 때 이제 그 걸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제외한 나머지 SMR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이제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오클로라든지 이런 회사에서 개발하는 것들 가지고 웨스팅하우스하고 쌈박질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사실 우리나라 기자재 업체들은 그런 회사들 전체를 다 상대를 하는 거잖아요. 건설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이제 한수원을 비롯한 그쪽하고 관련된 부분이다라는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글로벌 합의문에 따라서 한수원은 북미, 그러니까 미국, 캐나다 뭐 이쪽이겠죠. 그 다음에 유럽연합, 영국, 일본, 우크라이나 시장에 진출할 수 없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데는 동남아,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뭐 이 정도로 제한한다. 거기다 이제 중동 이렇게 이제 코멘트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니까 야, 이거 이 논리로 하면은 사실은 좀 돈 좀 있고 개발이 가능한 데는 쉽지 않겠네? 이게 뭐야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역으로 보면은요, 북미 같은 경우는 웨스팅하우스가 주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웨스팅하우스의 모회사, 지배회사는 캐나다 사모펀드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미국은 웨스팅하우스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북미는 뭐 사실 뭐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유럽연합 같은 경우도 보면 우리가 경쟁 상대가 또 하나가 있잖아요. 프랑스라고. 유럽연합 내에선 프랑스의 입김이 강해요. 체코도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발표하기 전에 계속 딴지 걸고 했었잖아요, 프랑스가. 그러니까 사실은 그 시장 열어준다고 해도 물론 우리가 열어주면 가가지고 이번에 폴란드에서도 또 접촉이 왔던 것처럼 동구권에서는 좀 가능성도 있고 한데 생각처럼 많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 치고, 영국, 일본은 뭐 우리나라한테 할 리가 없고, 우크라이나 시장 뭐 이런 거 이제 얘기가 돼 있는데 요거를 갖다 너무 또 이제 과하게 볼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한수원을 기준으로 봤을 땐 이렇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건설사, 주로 이제 지금 원전을 지어봤던 건설사가 현대건설, 그 다음에 삼성물산, DLENC인데, 건설사를 기준으로 할 때는 이런 부분에서 규제가 없죠. 기자재 업체들 역시 마찬가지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그 나머지 업체들은 사실 상관없는 얘기예요. 오히려 WEC, 그 웨스팅하우스하고의 그 관계에서 계약만 제대로 되면은 그쪽하고 협업이 가능하고, 웨스팅하우스는 이제 좀 많이 알려졌으니까 말씀드리면은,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머리는 갖고 있는데 팔다리가 없다니까, 해본 경험이 없다, 만들어본 경험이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그 value chain 안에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가만히 보시면 미국이 프랑스하고 그렇게 가까운 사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프랑스랑 가깝다 하더라도 프랑스 자체가 원전을 하는데 프랑스의 원전 value chain도 그렇게 형편이 넉넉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프랑스 원전 value chain의 상당 부분의 기자재 쪽이 다 독일 업체들인데 독일이 원전을 완전히 탈원전을 해버리면서 이 업체들이 다 망가지거나 이렇게 흐지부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기라든지, 그러니까 수주를 해가지고 건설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우리보다 최소 2배 이상 걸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어요. 납기를 제대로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WEC 입장에서는 원전을 지어야 돼 그러면 지어받고 최근까지 원전을 돌려본 경험이 있는 회사를 찾잖아요. 그럼 어디겠냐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건설사라든지 기자재 업체들은 사실 이거하고 무관하게 수혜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발표하면서 그냥 기자재 업체들 다 작살이 났었죠. 그리고 지금 보면 최근에 주가 올라갈 때 보면은 BHI라는 회사는 신고가 났어요. 거꾸로 이제. 그러니까 시장이 조금 이제 해석을 달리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좀 노이즈로 좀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이거 다시 재협상을 하네, 뭐 또 합작기업, 뭐 조인트 벤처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원전 산업을 갖다가 뭐 키워보내 이제 뭐 미국 쪽 진출하는 거 이런 거 얘기들 나오니까 그런 거에서 잘 풀리면은 다시 한번 기회는 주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미국이 다른 나라 대비했을 때 아쉬운 게 산업적으로 봤을 때 두 군데예요. 그게 조선이고요. 또 하나는 원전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못하는 그 비즈니스를 갖다가 실제로 지금도 하고 있고 구체화할 수 있는 모든 value chain을 갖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점에서 봤을 때 원전에 대한 기대는 아직은 가지고 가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임기가 지금 막판에 몰려가지고 뭐 지난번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바이든 정책 다 없애버린 것처럼 뭐 다 정리해버리고 막 이런다면 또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는 트럼프 임기 1년 차예요. 이제 겨우 몇 달 안 지나갔잖아요. 지겨워 죽겠는데도 지금 한 8개월 됐나? 이제 뭐 7, 8개월 지나가는 상황인데 그 정책이 갑자기 바뀔 리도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원전 관련해 가지고 SMR이 부각이 되는 게 데이터 센터 때문이잖아요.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하려다 보니까 그린에너지 가지고는 한계가 있으니까 원전에 특히 SMR에 관심을 갖고 설치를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쪽과 관련해 가지고도 결국은 지어본 놈, 그 기기 만들어 본 놈 필요한 거잖아요. 그게 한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기업들에 대한 수요는 WEC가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당연히 우리 기업들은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큰 악재임에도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좀 견조하게 버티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수급 상황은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그 수급이 아까 좀 깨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제가 그래서 이제 살펴보니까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이 좀 팔았어요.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미국 시장에서도 보면 오클로하고 뉴스케일 파워도 고점에서 꽤 많이 빠졌어요. 사실 기대감 때문에 올랐었던 거고, 지금 그 미국에서도 SMR 관련해서 설계 승인 난 거는 뉴스케일 파워 두 건밖에 없어요. 그것도 설계 승인이 난 거지 착공 승인이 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설계 승인 나고 나서 그게 이제 최종적으로 검증이 되면은 그 다음에 발주가 나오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원전은 스타트가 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좀 기대감 때문에 좀 움찔움찔하면서 움직이다가 이 노이즈 생겨가지고 박살이 나면서, 제가 어쨌든 상반기에 많이 올랐었던 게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그걸 수급을 보니까 작년에 4,800만 주를 외국인이 샀는데 올해 현재 1월부터 지금까지 한 500만 주 정도를 팔았어요. 근데 최근 두 달 동안 800만 주를 팔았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수급이 갑자기 깨진 거예요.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놓고 봤을 때는 원전이 다시 좀 자리를 잡고 움직이려면은 이 수급이 조금 다시 좀 풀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다들 너무 또 원전만 목매가지고 쳐다보게 되면 또 생각처럼 안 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전은 좀 발주 내지는 본격적으로 뭔가가 좀 나오기 시작해야지 움직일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저는 눈에 보이는 걸로 기대하고 있는 거는 불가리아 원전 수주권, 그게 이제 웨스팅하우스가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마 수주가 되게 되면 현대건설이 참여가 될 거예요. 거기는 이제 같이 컨소시엄이 돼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SMR 관련해서 뭐 혹시라도 수주가 나온다든지, 또는 뭐 원전 관련해 가지고 좀 구체적으로 움직여지는 모습들이 우리 coverage 안에 있는, 아까 동남아도 언급됐지만 동남아에서도 사실 보면 지금 원전 진출을 선언한 데가 베트남, 필리핀은 얼마 전에 봤을 때 DLNC 관련해 가지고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다 지금 원전 건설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구체화되면은 다시 한번 조금 분위기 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금 당장에는 수급적으로는 조금 불리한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최근에 폴란드에서 한국 정부의 원전 입찰 의향서를 발송해서 좀 이슈가 됐는데 이것도 좀 하나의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호재로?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우리 입장은 좀 애매하죠. 앞서도 제가 그 유로존 관련한 부분을 언급을 해드렸는데 체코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웨스팅하우스 영역이에요. 그래서 사실 폴란드는 한국을 끼고 싶죠. 왜? 웨스팅하우스로 가게 되면 비쌀 거 아니에요. 한국을 끼고 싶으니까 한국에다가 이제 요청을 한 거고, 또 한국이라는 업체가 들어오게 되면은 한국이 어쨌든 단가면에선 싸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나 이런 애들도 가격을 이만큼 불렀던 걸 아무래도 좀 낮추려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한국을 채택을 안 하더라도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부르는 거죠. 사실은 뭐 한국이 좋아서라기보다는 그런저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좋게 얘기하면 좀 이용당하는 느낌도 있지만 또 좋게 보면은 폴란드가 한국이 아쉬울 수도 있죠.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같이 이해를 하시면은 우리가 이 부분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원전 value chain에 있는 여러 기업 중에 어떤 기업을 좀 눈여겨봐야 하는지.
우리나라의 이제 원전 업체들 너무 작은 회사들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이제 열회수 보일러를 만들고 있는 BHI 같은 경우는 주가가 지금 이미 신고가 가 있어요. 그 다음에 주기기 만드는 회사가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회사들은 글로벌하게 봤을 때 만들 수 있는 회사들이 몇 개 없어요. 왜 몇 개가 없냐면 다 망했어요. 원전을 다 퇴출시키는 분위기였잖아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이게 수주가 안 들어오니까 못 견딘 거거든요. 사실 우리나라 두산에너빌리티도 몇 년 전만 해도 맨날 돈 없어가지고 증자하고 힘들었었어요, 되게. 근데 이제 갑자기 최근에 막 수주 얘기 나오고 하는 게 LNG 쪽 자꾸 확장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LNG 가스터빈 뭐 이런 쪽으로. 거기도 쇼티지 나가지고 지금 주문 받으면은 뭐 납품하는 기한이 2030년 전엔 불가능하고 막 이런 구조니까 지금 가스터빈 쪽하고 이 원전 주기기 쪽 같은 경우는 업체들이 다 힘들었었기 때문에 사실은 제대로 만들고 납품하고 최근까지 운영한 업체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건 글로벌 경쟁력이 분명히 있는 섹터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원전을 운영을 하는 쪽 있잖아요. 한전 계열사들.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도 이제 나름대로 경쟁력은 있다고 봐야겠죠. 근데 이제 거기는 아무래도 한수원하고 많이 엮여서 움직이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보셔야 될 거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섹터로는 제가 되게 싫어하는 섹터인데 건설. 근데 지금 사실은 원전을 짓는다고 하면 건설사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지어본 건설사가 몇 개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은 그 가치는 부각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글로벌 원전 ETF에 들어가 있는 세 개 회사 중에 두 개가 우리나라 건설사예요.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 그러니까 사실은 원전 주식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원전 ETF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아무래도 원전 주식이 각광을 받을 때는 또 흐름을 탈 거 아니에요. 뭐 작은 중소형사 사가지고 대박을 내는 거는 개인 능력이고, 그건 사실은 전체 원전 시장의 성장하고 궤를 같이 할지 여부도 사실 좀 의문인 점이 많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각자 보셔가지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좀 규모가 있는 쪽에서는 그렇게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원전주를 투자할 때 이건 꼭 유의해야 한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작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숫자가 없어요, 아직. 그러니까 지금은 정책 기대감인 거죠. 자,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300기 이상의 SMR을 포함한 원전을 짓겠다 얘기를 했고요. 글로벌 또 유럽 연합만 하더라도 영국에서 롤스로이스가 하나 이제 수주했고, 영국에서도 시작이 됐지만은 프랑스야 원래 원전에서 지금 전력 생산 비중이 70%가 넘는, 거기는 뭐 원전으로 완전히 oriented 돼 있는 나라고, 그리고 이탈리아도 원전 진출 얘기했고, 그 다음에 스페인, 그리고 노르웨이, 뭐 북유럽 쪽, 스웨덴 이런 쪽도 다 원전 하겠다고 하는 상황이고, 루마니아, 뭐 폴란드, 우리 뭐 체코, 아까 얘기했던 불가리아, 그죠? 동남아 아까 말씀드렸던 것도 있고, 아프리카 쪽에서도 그렇고, 다 지금 원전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전력이 다 기본적으로 부족해요. 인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전력 생산량이 원전을 통해서 8.8기가와트를 생산을 하는데 2040년까지 100기가와트를 만들겠다잖아요. 그럼 엄청나게 많은 원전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럼 인도 같은 경우도 사실 또 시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포텐셜은 분명하다. 근데 이제 원전의 맹점은 뭐냐면 사고가 안 나야 되는데 사고가 한번 나버리면 갑자기 이게 또 확 바뀔 수가 있죠. 그 리스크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그래서 대형 원전보다는 SMR 쪽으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SMR이 강점이 사고가 났을 때 피폭 지역 환경이 보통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주변 30km인데 SMR 같은 경우는 보통 한 300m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한되잖아요. 그리고 좀 모듈형으로 제작하니까 빨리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특정 목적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안정성도 좀 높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하는데 문제는 아직까지 구현된 게 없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구현되는 거는 아마도 발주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게 아마 빠르면 연말이고 늦어도 26년 초부터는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올 하반기에 원전 이쪽에서 다시 한번 붐이 일는다 하면은 SMR과 관련해 가지고 뭐 수주가 생기든가 대형 원전 쪽에서 우리나라가 어떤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이슈가 생기든가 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이어서 금리 인하 수혜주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9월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금리 인하 수혜주인 제약바이오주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제약바이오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포트에서 지금 늘리고 있는 섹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좀 많이 올라가지고 사실은 좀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살짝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뭐 중기적으로 봤을 땐 더 오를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저는 제약바이오를 항상 말씀드리는 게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투자하는 게 생각처럼 쉽진 않아요. 우리나라는 일단 신약 개발을 전임상부터 3상까지 다 할 수 있는 기업이 별로 없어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거든요. 특히 글로벌 임상을 할 경우. 국내 임상이야 크게 돈 안 들지만은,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중간에 해가지고 기술 이전을 하고 그거를 빅파마들이 직접 임상을 하면서 이제 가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게 플랫폼 기업에 관심을 좀 가지시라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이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품의 제형, 그 형태를 바꾸는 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나 아니면 경구용 먹는 걸로 바꾼다든지, 매일같이 맞아야 되는 걸 갖다가 주사 제형을 갖다 일주일 또는 한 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효를 좀 길게 가져가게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뇌질환과 관련돼 있는 쪽은 이 뇌벽을 뚫고 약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BBB 셔틀이라고 해서 이제 뇌벽을 투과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도 좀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ADC라고 해서 표적항암 쪽으로 해가지고 그 뭐 linker 기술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이 ADC 자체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 이런 것들 쪽에 좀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게 상대적으로 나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시그널로 만약에 인식이 될 경우는 한번 충격이 있을 거예요. 저는 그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경기 침체 시그널이 되잖아요. 그럼 금리 인하가 한 번에 안 끝나요. 계속됩니다. 지금 금리 인하를 강하게 보는 데는 연말까지 3번 할 거라고 보는 데도 있는 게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만약에 경기 침체에 대한 노이즈가 나오게 되면 야, 금리 인하 드디어 하는구나 하면서 환호를 하는 것보다는 큰일 났다 해가지고 주식이 한번 밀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연준이나 이런 쪽의 입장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럴 때 이제 연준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는 달라질 수 있는데, 저는 지금 경기 침체 온다고 해서 그게 어떤 충격을 오는 어떤 그런 그림보다는 한번 단기 충격은 와도 여기에서 다시 다져지면서 금리 인하하면서 전체적인 그림이 다시 좀 회복이 되는, 유동성 역시 좀 풀릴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볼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다. 근데 바이오는 한 가지 변수는 또 있는 게 대주주 요건. 대주주 요건을 만약에 10억으로 줄인다. 이건 영향 받을 수 있어요. 대주주 요건이 50억으로 지금 바뀌고 나서 좀 지나왔잖아요. 이 지나오는 기간 동안에 주가들이 굉장히 많이 오른 주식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는 회사들. 근데 그 회사들 같은 경우는 차익도 엄청나게 본 상태에서 만약에 이게 낮아지게 된다고 그러면은 세금에 대한 딜레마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또 그것 때문에 조금 노이즈가 생길 수는 있다. 그래서 바이오 섹터에는 그 대주주 요건이 10억으로 낮춰지는 게 생각보다 큰 악재가 될 수 있다. 그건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이 한쪽으로 몰리게 되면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쪽으로 저평가된 기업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넥스트 조방원은 어디가 될 걸로 보시나요?
일단 저는 바이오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 2년 동안 많이 올랐다는 얘기를 했지만 그건 이제 플랫폼 기업의 어떤 가치들이 눈에 보이게 부여가 되는 회사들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 같은 회사는 이제 9월 달에 SC 제형으로 키트루다 그 최종 결과 나오거든요. FDA 승인 여부. 그런 것들 돼버리게 될 경우는 이제 진짜로 매출이 본격화되는 그림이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키트루다가 연 매출이 200억 달러가 넘죠. 근데 이제 그거 최대 400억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들 보니까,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거기에 따른 그게 이제 SC 제형으로 전환됐을 때 뭐 몇 프로 전환에 따라서 이제 로열티가 얼마 이렇게 나올 테니까, 이런 것들 감안해 보면은 굉장히 회사가 달라지잖아요. 어찌 됐든 간에. 그래서 이제 value 평가를 굉장히 많이 올라서 받고 있는 거고, 그런데 이제 그 회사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있는 회사들이 플랫폼 기업들이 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들의 어떤 가치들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바이오 쪽에 관심을 덜 뒀던 투자자들이, 이 투자자라 하면 주식 투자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기관 투자가들 또는 이제 소위서 펀딩해주는 쪽들 관심을 갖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바이오 섹터 쪽이 boom up이 되는 게 통상적인 흐름이었었어요. 물론 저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대주주 요건의 이슈 노이즈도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바이오에 대한 기대를 어쨌든 하고 있고요. 그거 말고는 조심스럽지만은 당이 9월이 아니라 어느 시점, 하반기 어느 시점에 이제 미국에서 다시 유동성을 푸는 시점, 금리 인하하고 그 다음에 세금 걷고 뭐 국채 발행 한돈 다시 풀어나가는 시점이겠죠. 그 시점이 도래한다고 그러면은 반도체도 뭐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이사님의 포트폴리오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거 고민하고 있어요. 제 포트에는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조선하고 현대차그룹은 그대로 포지션 가져오고 있고, 바이오는 늘렸고, 원전은 기존 포트의 3분의 1로 줄였고, 전력기기도 3분의 1로 줄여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현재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는 섹터는 요 5개 섹터 그대로 하고 있고, 방산 섹터 하고 있고, 반도체 섹터 지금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나름대로 고민을 좀 하고 있고, 그거 외에 추가에 대한 부분은 지금 당장은 아닌데 이달 말 또는 다음 달 에이펙 뭐 전후해서 부터는 엔터 쪽도 한번 관심을 가져볼까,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라는 걸 가지고 자꾸 여기저기서 물어보는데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저도 지금 올해 연중으로 봤을 때 현금 비중이 계속 달랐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현금이 제일 많아요. 올해 들어와서. 그래서 머리 아파요. 현금이 너무 많은 것도 머리 아프거든요. 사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현금 비중이 많은데 이 현금을 어쨌든 저는 지금 9월 달에 장이 완전히 부러진다는 느낌만 아니면 좀 쌀 때 주식을 조금 채워나갈 생각은 좀 가지고 있거든요. 저 지금 몇 프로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약 올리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별 의미 없는 얘기고. 근데 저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현금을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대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다. 그리고 장이 아주 강세장이 아닌 이상에는 저는 기본적으로 현금 최소 15에서 20%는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9월은 전통적으로 좀 시장 자체가 그렇게 우호적이진 않았었어요. 근데 그 이유는 앞서도 말씀드렸었지만은 이 자금이 좀 환수되는 시기라는 점, 그게 이제 가장 크고요. 근데 이제 거꾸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자금이 환수가 되면은 그 돈을 가지고 그 돈을 다 뭐 잘라버리고 없애는 게 아니라 그 돈을 다시 풀어낸다는 거죠. 근데 풀어내는 시점이 좋아요. 그러니까 또 아이러니한 얘기지만 항상 나오는 게 뭐냐면 산타랠리 얘기 나오잖아요. 왜냐하면 돈 풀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맥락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금을 흡수할 때는 아무래도 시장이 유동성이 좀 경색이 오거나 좀 말라가니까 조금 위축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이번 장에서 갖고 있는 게 100% 주식이다 그러면 사실은 돌아설 때 어떤 놈이 회복이 빠르거나 아니면 상승이 좀 클지에 대한 고민을 하셔서 그 시점에서 돌아서는 시점에서 포트를 교체하는 전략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현금을 일정 부분 갖고 계신 분들은 그 현금 비중을 뭘로 채울지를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종목만 유심히 보셔가지고 하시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섹터별로 계속해가지고 그날그날 뉴스들을 정리를 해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뉴스들을 정리를 하다 보면 이게 오늘은 예를 들어서 반도체 뉴스가 굉장히 많았고 어디가 많았었고 어디가 적고 하는 게 누적이 돼 보면은 통상적으로 비중이 어디가 많아지는지가 좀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쪽에 대해서 업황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이쪽을 늘려야겠다 판단이 되면 저는 그때부터는 주식을 늘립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바이오를 최근 2, 3주간 계속 늘려왔어요. 그러니까 다른 섹터는 지금 사실 다 줄여놓은 상태인데도 바이오를 늘려왔었던 건 그런 맥락이고, 앞으로도 지금 9월 한 달 동안은 그렇게 대응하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또 전통적으로 사실 추석 전에 별로 좋았던 기억이 별로 없기 때문에 10월 초가 아마 또 추석이잖아요. 올라간다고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또 저쪽 간다고 쫓아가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업황의 어떤 흐름을 좀 모니터링 하시면서 내가 뭘 채울지에 대한 것들을 좀 고민해 놓으시면서 그걸 조금 길게 보시면서 포트를 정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